안녕하세요. 오늘은 키움의 선수들 있죠. 메이저리그에 간 선수들이 전부 다 키움에 다시 돌아온다면 키움은 우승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메이저리그에 간 선수와 지금 갈 것 같은 선수는 일단은 송성문, 그 다음에 김혜성, 그 다음에 김하성, 이정후 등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선수들이 전부 다 돌아오면 키움은 어떻게 될까요? 완전 강해지겠죠. 그리고 지금 키움이 계속 꼴찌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신인 드래프트에서 좋은 선수들을 다 데려가면서 완전 이제 힘을 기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선수들 다 돌아오면 이제 완전 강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투수만 투수도 이제 막 데려오고 이러니까 이제 신인만, 그리고 키움은 육성 겁나 잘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돈도 안 쓰면서 육성도 잘하고 선수도 많고 이러니까 지금 이제 우승도 이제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. 돈만 좀 더 쓰면. 그래서 이제 상무에 있는 안우진까지 돌아오면 지금 완전 우승각이다. 그래서 이제 사실은 키움이 못하는 팀은 아니에요. 사실 못하는 팀 아니야. 못하기는 못하거든요. 근데 못하는 팀이 아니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은 육성 잘하지. 그리고 뭐 꼴찌에서 그렇긴 하지만 신인도 잘 골라. 그리고 뭐 외국인도 나쁘진 않아. 그러니까 사실은 좋은 팀이야. 뭐 잘해. 돈도 안 써, 근데. 그래서 돈도 안 쓰면서 겁나 육성을 잘하는 좋은 팀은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좀 잘하는 팀이거든. 잘하는 팀인데 다 이제 다 길러서 팀에 놔두질 않고 다 메이저리그에 보내고 돈을 받아버리니까 이게 잘하는 선수가 다 나가버린 거지. 그래서 이제 뭐 팀을 이끌어줄 주장 같은 사람도 별로 없고 약간 이래가지고 이제 팀이 휘청휘청거리는 거야. 그래서 이제 키움에 지금 메이저리그에 나가 있는 선수들만 다시 돌아온다면 이제 키움은 다시 일어설 수 있어. 1위를 노려볼 수도 있어. 지금 근데 LG가 있기 때문에 1위는 못해도 2위까지는 노려볼 수 있어. 왜냐면 이유는 아까 전에 설명했지. 그러니까 그런 키움을 우리 얕보지 말고 이제 키움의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갔던 선수들이 다 돌아오면 사실은 세다라는 약간 그 사실은 좀 기억했으면 좀 좋을 것 같아. 왜냐면 키움을 너무 얕잡아 보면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 사실 키움 좀 잘하는, 육성은 잘하는 팀. 알겠지? 안녕.